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불조TV의 이주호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종가배팅 종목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제가 오늘 가져온 종가배팅 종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최근에 핫한 미래에셋 벤처투자 살짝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종가배팅 종목이 이노스페이스였는데 약간 넥스트트레이드에서 시세 줬다가 빠졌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사실 오늘 짧게 수익 내고 나가신 분도 있겠지만 오늘 약간 좀 미리 리스크 회피 물량들이 나오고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주말 동안 발사체 성공할 경우에 다음 주에 좀 기대가 됩니다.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장 초반에 잘 대응하고 나오신 분들은 잘 하신 거고, 그게 아니라 조금 나는 다음 주까지 보려고 했다 싶으신 분들은 끌고 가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뭐 이게 뭐 제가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이렇게 하면서 제가 리뷰 살짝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만약에 이거를 좀 뭐 지금 샀는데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손절보다도 오히려 다음 주까지 좀 지켜보자. 다음 주 가서 손절해도 어차피 지금 마이너스 7%인데, 그죠? 조금 더 빠져도 크게 뭐 이런 말씀 드리기엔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차라리 이게 지금 이렇게 만약에 눌렸을 때, 만약에 오늘 아침에 잘 단타 치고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우주항공, 그러니까 스페이스X IPO로부터 시작된 이 우주항공 모멘텀이 계속 확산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감안한다면 뭐 이노스페이스가 만약에 진짜로 주말 동안 그 발사 실패하면은 추가 하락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추가 하락 나오더라도 저는 제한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지금 이렇게 눌러주면은 저는 기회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 핫한 미래에셋 벤처투자. 와, 이게 진짜 지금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 또 상한가 갔다가 풀렸어요. 풀렸다. 근데 지금 어쨌든 스페이스 X IPO 기대감 역시나 지분 투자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게 창투사들이 한 번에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 창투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오늘 뭐 얘기하려고 이렇게 밑밥을 까냐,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오늘은 미래에셋 벤처 투자 아닙니다. 그리고 아주 아이비 투자 아닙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 스페이스X 뭐 고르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얘기하려고 이렇게 밑밥을 까냐? 예. 그래도 제 나름대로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미래에셋벤처투자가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도 저렇게 급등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거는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다른 쪽입니다. 그래서 오늘 창투사 관련주 한 종목 가져왔는데요. 일단 제가 이 창투사 기업을 투자하는 이유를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오늘 12월 19일 금요일 5시 40분경에 서울 정부 서울청사에서 코스닥 신뢰 플러스 혁신 제고 방안 브리핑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코스닥 활성화 관련된 부분들 기대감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게 아마 본격적으로 나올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자, 스페이스X 관련해서 기대감이 있었던, 그래가지고 지금 미래에셋 벤처투자도 사실은 우주항공주도 움직일 때 살살 가다가 갑자기 이 IPO 지분가치 부각받으면서 올라왔고, 오늘 그래서 창투사 관련주들이 일제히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만 가는 게 아니라 그 밑단에 있는 종목들이 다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여기 좀 뭔가 냄새가 난다 이거죠. 예, 근데 이 지금 코스닥 활성화 기대감과 창투사가 뭐가 엮이냐? 자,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6월 당선 때로 돌아가 봅니다. 이때 가장 먼저 방문했던 회사가 하나 있어요. 바로 퓨리오사죠. 자, 그러면 어쨌든 국부펀드부터 시작해서 코스닥 활성화 뭐 이런 것들 속에서 그러니까 한국형 엔비디아가 목적 아닙니까? 그죠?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은 AI 발전, 한국형 엔비디아 같은 기업을 우리나라에서도 만들자. 이게 딱 대선 끝나고 처음에 퓨리오사 AI 가서 얘기했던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퓨리오사 관련주들이 과거에 한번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지금 딱 코스닥 활성화 기대감, 그 다음에 저기 국부펀드 얘기 나오면서 저런 약간 벤처기업들 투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창투사 관련주가 투자하기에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물론 창투사가 여러 가지 많지만 저는 저 퓨리오사 AI 관련주 중에 대장을 하나 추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종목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자, 오늘 좀 밑밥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한데 그래도 이게 히스토리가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종목명 오늘 12월 19일 월요일 종가배팅 종목명, 자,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DSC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맞죠? 네, DSC인베스트먼트. 과거에 종목 퓨리오사 AI 관련주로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뭐 여기 테마가 사라지긴 했는데 봅시다. DSC인베스트먼트 여기 보시면은 뭐 두나무 관련주 퓨리오사 AI 있죠? 여기에 포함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갑자기 영상 찍는데 급등 나오네. 이때입니다. 보세요. 이 종목 2월 달부터 5배 올랐습니다. 2월부터 4월까지. 사실 약간 이재명 대통령 정치 테마로 엮인 경우 케이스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저는 이 퓨리오사 AI가 다시 한번 부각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분명히 지금 스페이스X IPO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창투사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까지도 한번 저는 번질 것이다. 예. 순환매가 돌면서 갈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DSC인베스트먼트 보시면은 차트가 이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자, 이때 이만큼 상승 나오고 나서 지금 조정 받았죠. 그래서 박스권 하단이 이 6,000원대 하단, 그다음에 박스권 상단 8,000원이거든요. 안 이쁘긴 한데 박스권 상단과 하단 이 6,000원대 구간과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 8,000원 구간, 박스권 상단 8,000원 돌파 시 시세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사실 외국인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수급도 긍정적이에요. 또 상당히 긍정적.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이렇습니다. 이게 뭐 당장 다음 주 월요일날 간다 이런 개념보다도 어쨌든 오늘 코스닥 활성화 대책에 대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장 끝나고 나서 그렇기 때문에 이 퓨리오사 AI가 과거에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에 방문했던 회사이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쪽에서 한 번 더 붐이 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DSC 인베스트먼트가 투자한 데가 투자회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퓨리오사, 그다음에 망고부스트, 세미파이브. 세미파이브는 이번 올해 말에 12월 29일 날 IPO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또 무신사, 마켓컬리. 여기가 또 재밌는 게 로킷 헬스케어도 투자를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야, 이게 이런저런 오만 데 다 투자를 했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창투사 쪽으로 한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리고 세미파이브 IPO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게 뭔가 같은 결이거든요. 퓨리오사 AI, 세미파이브, 리벨리온 뭐 이런 회사들이 우리나라에서 뭐 AI 칩 관련해서 기술력이 있다라고 손꼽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다. 물론 사실 힘은 미래에셋 벤처투자가 셉니다. 그리고 미래에셋 벤처투자가 세미파이브 2대 주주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만 따지고 본다면은 사실 미래에셋 벤처투자 조정 나오면 이거 사는 게 맞죠. 근데 저는 이만큼 올랐는데 여기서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부담스럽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대안으로 DSC인베스트먼트 가져왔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사실 뭐 월요일날 당장 오른다 이런 개념 아닙니다. 조만간 한번 이 창투사 쪽으로 수급이 또 쏠리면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했기에 지금 미래에셋 벤처투자랑 아주아이비 투자 따라가기에는 변동성이 크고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오히려 대안으로 지금 DSC 인베스트먼트를 투자해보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불조TV 이주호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